잘한다. 주황색. 일어나. 내려갈 때는 조심. 옳지. 한 번 더 조심. 우와. 그렇지.
옳지.
올라가자, 올라가자.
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올라가요, 지호.
우와.
와, 나이스. 여기 딱 서봐.
아빠 손. 혼자 할 수 있어? 고! 우와. 옳지. 고! 지호. 고!
우와. 우와. 옳지. 오, 잘한다, 잘한다.
넘어서.
가자.
한 번 더 넘어서.
어? 넘어가 볼까? 넘어가. 아, 넘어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옳지.
넘어서.
우와. 옳지. 뛰어. 더 빨라. 더 빨라.
지호 일로 가야지. 지호야?
같이 가자.
출발! 알겠어, 지호 혼자 해. 여기서부터. 그렇지?
오!
우와. 위험해.
기다렸다가
아이고, 잘해.
어우.
넘어가 볼래?
어, 거기 옆, 더 붙어요. 더 붙어요.
우와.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렇지.
우와.
아이고, 잘해.
우와. 우와. 기다렸다가 너도 할 수 있어?
아이고, 아이고.
다시.
그렇지.
옳지, 잘한다.
고!
천천히.
넘어요. 그렇지. 넘어요. 기다려.
다음에 친구 올라가.
우와. 우와. 됐다, 다 왔다. 고!
빠르게 말고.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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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어휴, 조심, 천천히. 천천히. 자, 기다려주세요. 어, 기다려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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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자.
기다렸다 가자.
그렇지.
우와. 우와.
옳지. 일로 가. 옳지.
우와.
계단, 계단. 지호 일로. 여기로, 일로. 지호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옳지.
우와. 천천히.
천천히.
우와.
천천히.
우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일로 올라가 보자.
점프.
우와.
지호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기다려. 기다렸다 하자.
오, 고!
그렇지, 올라가. 오, 좋아.
오호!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한 번만 기다려, 한 번만. 자, 한 번 가자.
아빠.
가자.
고!
그렇지. 친구 내려가면, 친구 내려가면
기다려봐. 친구 기다립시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노란색, 빨간색, 빨간색, 하나씩.
옳지.
잘한다.
넘어서. 옳지. 넘어, 넘어가야지, 넘어가. 어, 넘어졌잖아.
고!
우와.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넘어가.
아, 점프하면 안 돼. 걸어가면
지우 일로. 일로.
선생님이 걸어가라 그랬지?
응.
여기서 기다리기. 여기서 기다려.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자, 이제 기다려. 친구 저기 끝까지 가면 하기.
미안해.
한 번 더 넘어서.
기다려.
미안해.
친구 아직 하고 있지?
할 수 있어. 그렇지. 마지막
넘어서.
잘했어.
옳지. 아빠 손. 아빠 손.
일어나.
한 번 더 넘어서.
가자.
오, 나, 나 넘어진다.
여기서 기다리고.
엄마, 엄마 보고 있어, 지금.
하나, 다시 두 번. 그렇지, 더위 동그라미에서.
어?
다 지나고.
옳지. 올라가.
더원이 기다리는 거 잘하지? 천천히. 여기서 친구 가면 여기 동그라미에서 기다리고. 친구가 끝나면, 친구 끝나면 아직 기다리기.
오. 아빠 손.
나 기다려. 하나 기다려, 기다려.
고!
칙칙폭폭.
와, 잘하는데. 출발.
아빠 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기다려, 기다려.
괜찮아?
재현이 기다려.
옳지. 자.
기다려. 옳지. 어이.
옳지.
지현이 비행기 팔.
비행기, 비행기.
옳지.
한 바퀴.
오. 지호 아파? 아빠 손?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호 혼자 갈 거야? 천천히.
길을 지나가.
연우 자리 거기 아닌 것 같은데?
어, 자, 자, 자리 찾아와요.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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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지호, 지호,
지호.
어우, 좋아.
지호 차례다. 아, 달린 컵이네.
아, 좋아.
조심조심. 여기 네모 앉아서.
물 더 마셔. 어, 두 손으로.
살금살금 살금살금.
그렇지.
서준이, 김서준.
앉으세요. 오, 오, 어, 앉아.
<laughs> 출발.
그렇지.
다원이 네모 앉아서 먹어. 아니.
자, 자, 물.
다원이.
지호. 지호.
다원이도 네모 앉아서 먹어.
물.
서준이 앉아.
지호가 손잡고.
조심조심.
어, 지호가.
옳지. 잘했어.
천천히 해야지, 그러니까.
옳지. 잘했어.
자, 물 다 먹으면 선생님 컵 주세요.
열나면, 열나면
근데 컵 꼭 안 돼. 많이 주세요.
코가 너무.
더 마실 거야?
어, 지호가 먹어.
어우.
더 줘요.
아이고.
컵을 꾸기면 컵이 못생겨졌어.
완전 사시는 거예요?
예쁘게 가져가요.
선생님이 컵 다 가져가. 그만, 어.
그만. 잘했어.
여기, 이 자리 여기. 어디 가노?
다 마셨어요?
안녕.
다 먹었으면 선생님 갖다 주고 오세요.
감사합니다. 더 줘요?
컵.
앉아.
다 먹었어. 갖다 줘.
이도.
응, 있어.
맞아, 목말랐구나.
어, 어.
더 줘요? 선생님이 더 줘요? 아니, 선생님이. 선생님이. 아니, 선생님이. 같이?
엄마.
선생님, 선생님도 같이 먹고.
엄마.
다 먹었어요.
그만. 어휴.
오, 그만, 그만, 그만.
너도 그만. 선생님 컵 드려.
됐어. 지호 잘했어?
네.
네. 안 돼?
오늘 정리 잘하지.
사이좋게 나눠서 정리하는 거야? 동그라미 정리.
자, 정리해보자.
정리. 정리.
연우 해보자.
동그라미 정리.
자, 동그라미 정리.
오, 조심해.
친구랑 사이좋게 나눠서 같이 가져오는 거예요. 친구랑 나눠서.
선생님 갖다 드려, 다은아.
제발.
선생님 드려, 선생님.
다은아, 그거 뺏으면 안 돼. 선생님 드려, 선생님.
선생님 주세요. 짜잔.
재현아. 그렇지, 거기 하나 또 있네.
그거 갖다 드려.
옳지.
그것만 드려.
갖다 드려.
우와.
주세요.
어, 지호 던지면 안 돼요.
오.
던지자.
선생님한테.
재현아, 일로 와. 잘했어.
아니, 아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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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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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지호 여기 있어.
앉아.
지호 거 이거 하나에.
하이파이브. 우와, 잘했어요.
던지세요.
일로 와, 수준아. 네모. 네모에 앉아.
옳지, 잘했어. 네모 앉으세요. 던지고 어디가?
네모.
아, 이거 선생님 거잖아.
네모 앉으세요. 네모. 네모, 네모.
아이고, 선생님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네모에 앉으세요, 지호.
아니야.
아니야?
깡총을 못하면 그냥 이렇게 넘어가도 돼. 근데 점프할 수 있는 친구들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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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점프. 하나 더 돌아갈 거야.
재윤이 할 수 있어?
돌아가는 길은 동그라미 따라서.
기다려. 시작.
기다려, 아직, 아직.
하나, 둘.
조금 있다가.
자, 돌아가는 길은 동그라미 따라서.
와, 동그라미 타고 가는 거예요. 돌아서. 동그라미 따라가는 거야, 지호. 그리고 다시 출발점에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동그라미 따라서 다시 와서 여기서 점프 할 수.
점프. 다시 점프하는 거예요, 거기서.
자, 근데 앞에 친구 새치기 하면 될까 안 될까? 네, 친구들 기다려줘야 돼요.
기다렸다 가야 돼. 친구들 기다려줘야 돼요.
선생님 앞에 한 줄.
응.
야.
어, 선생님 앞에, 선생님 앞에. 지호, 지호 선생님 앞에.
자, 준비.
선생님 앞에 한 줄.
여기 하고 그다음에 친구들 빠지고.
어, 친구 뒤로 가요.
우리 친구 오면 같이 출발하죠. 지우 뒤에 준비. 연호도 준비. 자, 점프할 수 있는 친구들은 점프하는 거야. 준비. 출발. 그렇지, 점프.
우와.
점프.
우와, 오, 잘한다.
옳지, 잘해. 점프.
아이고.
괜찮아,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하나, 둘, 점프. 아이고, 잘해.
옳지.
우와.
연호도 점프.
우와.
아, 점프.
옳지.
잘한다.
괜찮아.
잘하고 있어.
옳지.
오, 그렇지.
점프.
점프.
오, 점프.
점프.
자, 동그라미 따라서.
점프.
다 같이 동그라미 따라서.
한 번 더, 한 번 더 점프. 됐어. 동그라미.
재현이도 동그라미 따라서.
동그라미 돌아가.
그렇죠. 선생님 따라오세요.
돌아가.
어, 더 잘하네.
옳지. 동그라미 따라서 가세요. 또, 에, 지호 여기 일로 일로.
일로 와.
어, 동그라미 따라서.
아이고, 잘해. 연호 돌아가. 동그라미 따라서, 동그라미 따라서,
옳지.
점프.
옳지.
동그라미 따라서.
점프.
옳지.
아이고.
아빠 좀 동그라미 따라서.
점프.
그렇지. 지호 너무 잘하는데? 그렇지.
점프. 한 번 더.
점프.
옳지.
어, 점프.
그렇지.
맞아.
옳지.
잘했어.
점프. 어, 점프.
힘들어?
옳지. 조심 조심.
돌아가, 돌아가.
조심.
돌아가.
조심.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따라서 동그라미 따라서.
그렇지. 너도 맞아. 점프.
동그라미 따라서 가세요. 동그라미. 아니 아니야. 저기로 가면 안 돼. 동그라미 따라서.
그렇지, 잘한다.
아니야 아니야.
우와.
동그라미 따라서 가야 돼, 지호.
자, 친구들 네모 앉으세요. 하던 거 다 하면 네모 앉으세요.
어, 네모. 네모.
자, 친구들 네모에 앉아.
점프.
어, 그 선생님의 넘어서.
돌아가. 넘어서. 세 개.
낮은 거는 점프, 높은 거는 넘어서.
점프. 넘어서.
낮은 거는 점프 해서 동그라미 따라서 쭉 이렇게 가는 거 할 수 있어요?
네.
옳지. 자, 보세요. 한 줄, 일어서.
줄 서자. 선생님 뒤로 가봐.
다음에 선생님 보세요.
친구들 따라 가봐.
그렇지.
고!
가봐.
그렇지.
저기, 저기 가야 돼.
선생님도 여기서 앞으로 출발.
출발.
자, 점프. 알지? 점프. 그렇지. 높은 거는 넘어서.
옳지.
어, 괜찮아. 다리 더 높게 들어서. 어, 다리 넘어서.
천천히, 재현아, 천천히.
다리 높게.
재현이 천천히.
야, 기물.
원래 세워져 있는 거야. 연호 더 높게.
지호 가세요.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우와, 높게.
넘어서.
그렇지.
앞으로 가세요.
점프, 점프.
넘어서.
가세요.
우와.
높게.
그렇지. 점프.
오! 너 넘었어.
우와.
야.
기다렸다가 점프.
어, 일로 오세요, 지호.
그렇지. 한 번씩. 한 번. 그렇지. 점프. 옳지. 잘한다. 넘어서. 괜찮아. 선생님 해줄게.
지호 앞으로 가세요.
넘어서.
다은이 네모로 오세요.
응, 가. 앞으로, 앞으로, 지호.
옳지.
너도 이리 와.
제
맞았어.
이리 와.
그렇지. 아이고, 괜찮아.
점프.
자, 출발.
점프.
선생님 가자.
넘어가세요, 지호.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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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높은 거는 넘어서.
우와.
높은 거는 넘어서.
아, 진짜 잘한다.
아, 네모.
넘어서. 그렇지. 아, <laughs> 한 번 더 점프.
넘어와서.
넘어서.
옳지.
재현이 힘들어?
점프.
다시 출발.
오케이. 지호 네모, 네모.
넘어서.
지호 네모 칸에 가세요.
다리 높게, 다리 높게.
우리 끝나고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네모 칸.
넘어서.
힘들면 어떡해?
네모 칸. 네모 앉으세요, 네모. 네모에 앉으세요.
출발.
앉으세요.
예.
앉으세요.
밥 먹어야지. 밥 먹고.
옳지.
자, 어, 기다려, 기다려.
우와, 공 봐.
우와.
와, 공 많다.
자,
와.
엄마가
근데 공만 가져가면 안 되고 반드시 허들 넘어가야 돼. 공 몇 개?
둘,
한 개.
하나씩.
공 하나만 잡아서 작은 거 점프, 높은 거는 넘어서, 작은 거는 점프.
공 한 개씩.
이렇게 쭉 간 다음에 비어있는 바구니에다가 꼬린 할 거야. 근데 여기 공 안에 있는데 또 넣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아무것도 없는 바구니에다가만 쏙 넣는 거 할 수 있어요? 자, 공을 넣었으면 다시 돌아가는 거야. 자, 근데 공만 가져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안 된다. 허들 하고 가는 거야.
기다려, 기다려.
친구들 일어서.
일어나.
그래서
공 하나씩 출발. 한 개씩.
갔다 와.
공 한 개. 차례차례. 그렇지. 다원이 출발. 넘어서 점프. <laughs> 한 명씩 가는 거야. 비어있는 바구니를 찾아보세요. 그렇지. 그냥 넘어가도 돼. 그렇지. 옳지, 잘해.
하나 쏙 넣어.
비어있는 바구니에다가 넣어줘.
어, 괜찮아, 괜찮아. 넘어가.
어디 비어있어?
쟤 넘어가.
어디 비어있어?
옳지.
<laughs> 비어있는 바구니에 쏙 넣어줘.
거기다 쏙 넣어, 다은아.
쏙 넣어줘. 어, 쏙 넣어줘.
통에다 넣어줘. 앞으로 더 가야지.
옳지, 잘했어. 하나 더 갔다 오자. 출발.
어이구?
그렇지.
옳지. 아니, 거기다 두고, 지호.
서준이 잘했어. 하나 더 가져가자.
지호 더.
출발.
여기다 두고 출발.
그렇지.
다시 출발.
재현이 출발. 바구니는 그냥 두는 거야.
응.
공 하나 더 가지러 가자.
바구니는 두고 저기 콩 다시 잡으러 가자.
공 하나로 출발.
출발.
지호도 또 공 가지러 가자. 이쪽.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쪽. 출발.
옳지, 다운이 잘한다. 공 한 개씩. 오, 공이지. 허들 넘어가세요. 허들 넘어가세요.
차례차례.
그렇지, 천천히.
지호 기다렸다가.
출발. 아이고, 아이고, 지호. 넘어서. 그렇지. 열심히 씩씩하게. 그렇지. 비어있는 곳에다가 넣는 거야. 선생님이 해줄게. 괜찮아. 오, 오, 쓰러졌지? 넘어서. 다리 높게. 다리 높게. 재현아, 어디 비어있어?
우와.
아무것도 없는 바구니에 넣어주세요.
아빠가 해줄게. 응.
옳지, 다운이 잘한다. 아무것도.
옳지.
그렇지. 한 번 더 출발.
그렇지.
재현이 출발. 공 하나 더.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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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그렇지. 넘어서.
옳지. 다시 출발. 여기다 두고 출발.
그렇지. 어디가 비어있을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지호 이쪽으로. 그렇지. 동그라미 따라서 출발. 공 하나 들어주세요. 하나.
비어있는데, 비어있는데
그렇지.
공 하나.
어딨어?
연아, 연호 허들 출발.
어, 여기 있네. 우와, 잘했어.
그렇지. 넘어서 천천히.
아니, 아니.
왜? 여기로 가야 돼. 빨리 저 바구니에 넣으러 가자. 바구니. 농구공 바구니에 넣으러 갈까?
절로 가세요. 절로 가세요.
바구니?
다시 가자.
그렇지.
출발.
서준이 허들 넘어가야 돼.
지호 출발.
허들.
지호 출발.
공 잡아서.
어이구, 조심.
괜찮아요?
여기, 여기 넘고, 넘어서, 넘어서.
허들 출발. 그렇지. 허들 넘어가야 돼, 서준이도.
옳지. 점프. 괜찮아.
이쪽 허들 넘어서.
점프.
그렇지. 자, 마지막 한번. 괜찮아?
어?
어? 다시 돌아가세요. 그렇지. 넘어서. 잠시만, 공만 넣으면 안 되지.
어우. 음.
넘어서. 다리 높게. 그렇지. 쏙 넣어주세요.
재현아, 살살 넣어, 살살.
비어있는 바구니에다가 쏙. 다운아 점프해.
됐어, 잘했어.
연우 출발.
여기 있네. 여기. 어. 거기다 넣어.
연우 출발.
됐어요. 어, 친구 줘, 친구 줘.
아, 이제 잘했어.
친구 줘야지. 옳지. 자, 자, 저.
자, 친구들 공 넣고 네모 앉으세요.
네모, 네모.
네모.
지호 네모.
네. 공을 너무 좋아해.
지호야.
거기다 넣을까?
지호야.
아이고, 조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넣어놔야 돼. 선생님 또 알려줄게. 네모 앉으세요.
지호 네모.
연우 비어있는데 어딨어?
지호야.
바구니는 선생님 주는 거야. 공만 가져오면 안 돼. 바구니 통째로 하는 거야. 친구들 바구니 정리.
바구니 통째로.
친구들 일어서.
정리하자.
바구니 정리해주세요.
일어서. 일어서.
선생님 드리자.
천천히. 바구니 통째로 여기다 부어주세요.
바구니, 바구니 들고 가. 하세요.
재현이 선생님 바구니 주세요.
바구니, 선생님 바구니 드려.
옳지. 선생님 바구니. 떨어졌다. 감사합니다.
일로 와, 재현 일로 와.
연호 선생님 바구니 주세요. 연호 선생님 바구니 주세요.
아유, 어?
연호야, 선생님 드려야지. 아이고, 네가 줬네.
없어졌네. 어디 갔지?
일로 와봐.
지호 바구니 줘.
없어졌네.
같이 하자.
어디 갔지?
옳지, 선생님 바구니 주세요.
그러게.
감사합니다.
어디 갔지, 여기?
여기다가 좀.
아, 없어졌네.
그렇지. 연어.
모으지 말고 자꾸.
바구니 선생님 갖다 드려. 어, 선생님 갖다 드려요.
감사합니다. 연어 선생님 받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옳지, 잘했어.
뭐야?
연어 마지막.
여기
그렇지. 연어 선생님 바구니 주세요. 여기 또. 그렇지. 옳지, 잘해. 선생님 주세요. <laughs> 아, 같이 같이 하자. 어, 같이. 연어 선생님 주세요.
충분해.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선생님 선생님 바구니 주세요. 자, 정리 잘했고.
어, 어둡지가 않아.
자, 친구들 네모 앉으세요. 네모.
지호, 이제 네모 앉으세요.
네모.
지호.
선생님 공을 너무 좋아해서 어떡해. 어, 공놀이 할 거야. 우와! 아이고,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공 많아요. 뺏지 않아요. 여기 많은데 왜 기다리고 있어?
어이구.
파란색, 파란색.
옳지. 어이.
공 많은데.
노란색 해, 노란색. 노란색 공 해.
또, 또, 또?
오, 오, 오. 아! 지호야, 다쳐, 다쳐. 오. 노란색 공 해. 지호, 노란색 공. 지호, 노란색 해, 노란색. 노란색.
아, 공 여기도 있어. 파란 색깔 여기도 있어.
아, 여기도 있다, 여기, 여기. 아, 똑같은 거야, 이거.
자, 친구들 이제 고.
정리해주세요. 선생님 갖다 드리세요.
하나씩.
선생님 갖다 드리세요. 지호, 던지지 말고.
정리 천천히.
갖다 드려.
우와, 정리도.